오늘 주신 말씀 지난주에 이어 동일하게 고린도전서 10장 1절로 12절 말씀 받들도록 하겠습니다. 신약성경 274쪽에 있습니다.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셨으므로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이러한 일은 우리의 본보기가 되어 우리로 하여금 그들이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그들 중에 어떤 사람은 음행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음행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그들에게 일어난 일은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아멘. 이것을 본보기로 삼아라는 제목으로 지난주일은 전반부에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 이 말씀을 마무리해서 함께 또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잘 성장해 가던 고린도 교회는 하나님께서 복음만의 구원과 참 자유를 주셨음을 누리지 못하고 그 구원의 은혜에다 자기들의 사견을 달고 또한 사족을 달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와 자유를 방종으로 가지고 가서 복음을 훼손하는 일을 바라보고 사도 바울은 참 자유를 누릴지언정 방조하지 마라.
경고해 주면서 그야말로 오늘을 얘기한다면 구원의 확신을 얻었다, 천국을 소유했다, 나는 누가 뭐라 그래도 하나님의 자녀라고 자부하는 자들이 그 안에서 주시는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그 은혜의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구원받았다는 것을 전제해 놓고 이 세상에서는 아무렇게나 살아가려고 하는 이러한 행태와 같은 모습으로 비춰지고 있기에 오늘 사도 바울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해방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 선언받고 가나안이란 목적지로 가면서도 그 길에서 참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방종하고 대항하고 외면하다가 멸망당했던 몇 가지 사례를 들면서 그것이 말세를 사는 우리들에게 본보기로 삼고자 했다라고 말씀을 줘요. 그래서 출애굽 과정 속에 일어났던 세 가지 사건을 오늘 이 고린도전서에서는 기록하면서 이런 자들도 다 구원받았다고 말했다. 이런 자들도 다 하나님의 은혜에 동참했던 자들인데 하나님이 주셨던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그 구원의 은혜를 방종으로 가져가다가 그만 멸망했는데 그런 것은 마지막 시대를 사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좋은 모형이 되나니, 본보기가 되나니 그것을 보고 너희들은 그렇게 살지 말아라 라고 경고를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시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첫 번째로 믿음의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뛰어넘고 금송아지를 만들고 우상숭배를 하다가 멸망당한 자들을 너희들이 본보기로 삼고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 사랑 우선주의를 뒤로 하고 세상의 것, 내 것을 앞에다 놓고 사랑하는 일은 결코 온당치 않으니 그러한 죄를 범하지 말라고 주셨던 말씀을 함께 은혜에서 풀어봤다면, 오늘은 이제 우리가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으로 간단간단하게 한번 말씀을 더 요약해 가보도록 합니다. 오늘 우리가 믿음의 길을 가면서 사도 바울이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했던 일을 열거하는 것 중에 우리가 본보기로 삼아야 할 것이 무엇인가? 오늘 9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그들과 같이 시험하지 말자 말씀합니다. 주를 시험하다가 멸망당한 자들을 본보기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을 가다가 주님을 시험하다가 멸망한 자들을 보고 너희들은 그렇게 살지 마라. 오늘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당하였나니라는 말씀이 뭐 있죠? 이 말씀은 이제 광야 생활이 거의 다 끝날 즈음 돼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이제는 가나안 땅을 바라보는 그 길로 직행해 가려고 하는데 에돔 족속이 그 길을 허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에돔 땅을 통과해서 가야만 빨리 갈 수 있겠는데 에돔이 도사리고 절대 그 땅을 허용하지 않자 지체로 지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누가 될까 봐 화를 당할까 봐 우회해서 돌아가게끔 방향을 설정하게 됩니다. 그 상황을 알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들이 생각할 때 그냥 에돔 땅을 앞질러 가면 바로 질러 가면 될 것 같은데 모세가 우회하는 것 때문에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어떤 사건이 있을 때마다 불평을 쉬지 않지 않았습니까? 그들의 마음이 상하자 그들은 그냥 거침없이 우리에게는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양식도 없고 모든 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없다. 우린 가나안에 들어가기 싫다. 왜 우리를 애굽에서 데리고 나왔느냐라고 그들은 거침없이 모세를 향하여 원망을 토해냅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그 불평하는 백성들을 향하여 불뱀을 보내서 물려 죽게 합니다. 그러자 불평하는 백성들에게 불뱀이 달려들어 물게 되자 백성들이 막 죽어 넘어가니 그들이 겁을 먹고 모세를 향하여 저 불뱀을 좀 제게 물러가게 해주십시오 당부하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너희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높이 달거라. 그리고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 자들마다 그것을 쳐다보면 살 것이라고 외쳐라. 그리하여 모세가 놋을 가지고 뱀을 만들어 장대에다 달고 불뱀에 물린 자들을 향하여 이것을 쳐다보는 자는 하나님께서 살 것이라 했으니 쳐다보라 말씀을 외치자 그 말씀을 믿고 쳐다본 자들은 살았고 쳐다보지 않는 자들은 죽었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바로 이 내용을 가지고 주님을 시험하다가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멸망당한 자들을 본보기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여기 시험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시험을 했습니까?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그들을 인도하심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이었고 하나님의 방법이었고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으로 들이시는 방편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생각에는 에돔 땅을 통과해서 가는 것이 그들의 생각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가다 보면 백성들의 다칠 것을 염려해서 우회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 방법을 따르면 돼요. 그런데 자기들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들의 사견을 가지고 왜 그렇게 가느냐, 왜 돌아가느냐, 왜 힘들게 가느냐라고 하는 그의 패역함, 불순종, 믿지 못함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의 말씀은 무수하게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믿음으로 사는 하늘 위로 받을 것이다. 기도하며 사는 자는 하나님의 응답을 가져올 것이다. 주를 사랑하며 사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을 것이다. 감사하는 자에게는 또 다른 감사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수많은 말씀이 주어졌을 때 아멘하고 기도의 자리를 만들고 아멘하고 예배의 자리를 만들고 아멘하고 감사의 자리를 만들 때 그 자리는 하나님의 복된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무슨 예배의 자리가 복을 가져온다고, 무슨 기도의 자리가 응답을 가져온다고, 무슨 감사의 자리가 또 다른 감사를 가져온다고 그 말씀을 불신하고 따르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그들이 하나님을 시험했어요. 하나님이 우회해 가는 것을 그들은 사견을 가지고 옳다 그르다 가지 않겠다 불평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불뱀을 보냈어요. 불뱀에 물려 그들이 아우성치며 하나님 앞에 잘못했으니 물러가게 해달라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또 한 가지의 방편으로 모세를 통하여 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달라 하시고 그것을 쳐다보면 살 것이라는 말씀을 줬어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무 시험 없이 아무 의심 없이 바라보는 자는 살았더라. 그러나 아니 내가 불뱀에 물려 죽어가는데 그 모세가 만들어 놓은 저 놋뱀을 쳐다본다고 뭐가 살겠어라고 불순종하는 행위, 믿지 않는 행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시험하는 행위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말씀했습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릴 것이다. 놋뱀을 바라보는 자는 살았듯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믿는 자는 구원을 얻을 것이다. 오늘 바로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믿음을 믿는 우리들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임했지만, 그러나 예수가 무슨 구원이야, 십자가가 무슨 은혜야 라고 불신하고 시험하고 바라보지 않는 자들은 멸망 가운데 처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우리가 복잡하게 받으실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주어졌을 때 형편을 가지고 말씀을 덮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을 가지고 말씀을 밀어놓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는 우리의 사족이나 사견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방법은 우리의 방법을 뛰어넘는 것이기에 창조주 하나님의 영역을 피조물된 우리들이 판단하는 일은 하나님을 시험하는 일이니, 비록 주어지는 말씀이 내 생각과 내 환경과 내 형편에 맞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 말씀을 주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아멘 하고 순종해 갈 때 그 자리는 복된 자리가 될 것이고 그 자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아름다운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시간에 말씀을 함께 나눴습니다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입성해서 여리고성을 함락시킬 때 하나님의 방법은 하루에 한 바퀴씩 돌고 마지막 일에 되는 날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르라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우리의 방법으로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떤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외부에 충격을 가하거나 어떤 이런 일이 있어야지 사람이 빙빙 돌고 소리 지른다고 무너진다는 것은 우리의 생각에 맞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를 통하여 당부했던 말씀 우리가 알지 않습니까? 아무 소리도 하지 마라. 하나님이 돌라고 했으면 돌아. 그러면 끝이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말씀 앞에 우리의 형편이 어찌 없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처지가 어찌 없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그것을 가지고 말씀 앞에 다가가면 한 발짝도 움직이지 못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깊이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부터 주가 말씀하시오니 따르겠습니다. 주가 말씀하시오니 내가 그물을 던지겠습니다. 라고 해서 기적을 체험했던 베드로처럼 그 말씀에 사족을 달지 말고 시험하지 말고 순종해서 하나님의 축복을 만들어 가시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10절 말씀에 이 말씀을 줍니다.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마라. 여러분이요, 믿음의 길에서 우상숭배하지 말고, 믿음의 길을 가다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 만들지 말고, 믿음의 길을 가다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내 생각과 내 환경과 내 형편을 내세워서 말씀을 덮어놓지 말고, 그리고 믿음의 길을 가다가 어떠한 환경이 어떠한 일들이 내게 주어진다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내 맘에 들지 않는다고 따라합시다. 원망하지 말자. 불평하지 말자. 오늘 그러잖아요.
멸망시키는 자들에게 멸망당한 자를 봤다면 너희들은 원망하지 말라 그럽니다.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해서 홍해를 건너 수르광야에 거쳐 마라에서 쓴물을 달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시내반도로 쭉 진행해 가다가 양식이 떨어졌을 때 하나님은 만나를 내려 먹이셨습니다. 물이 없다고 하니 반석에서 생수를 내주셨습니다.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하니까 메추라기를 몰아다가 단백질을 채워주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로 진행하다가 르비딤에 이르릅니다. 거기서도 물이 없어서 불평할 때 하나님은 또다시 모세를 통해 물을 내주십니다. 그 자리에서 물을 마시고 났더니만 아말렉이 전투를 벌어옵니다. 전쟁 경험이 없는 백성들이 아우성치지 않습니다. 모세는 여호수아를 불러 너는 젊은이들과 나가 싸워라. 나는 산 꼭대기에 올라가 하나님께 기도할 것이다. 그래서 아론과 훌이 함께 동행해서 산 꼭대기에서 모세가 손을 들어 기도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기고 손이 내려오면 지는 것 때문에 아론과 훌이 돌을 갖다 받쳐놓고 해가 지기까지 팔을 받쳐줬더니 모세의 팔이 내려오지 않아 아말렉을 쳐 이스라엘 백성들이 승리를 거둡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속속들이 체험하면서 그들이 시내산에 이르러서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모든 백성들을 멈춰놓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모세야, 나와 대면하자. 그리고 이 백성들을 가까이 하지 않도록 주의시켜라. 그리고 너희가 내가 준 율법 앞에 너희들이 하나 되고 너희들이 말씀을 따라가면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내가 너희들을 복되게 할 것이다. 그리고 모세를 특별하게 불러 시내산 정상에서 하나님이 대면하시면서 그에게 십계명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 세부적인 모든 율법의 계명들을 다 주십니다. 그 기간이 장장 40일이었습니다. 그렇게 40일 동안 하나님과 대면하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나 외에 다른 신을 만들지 마라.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마라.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켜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살인하지 마라. 간음하지 마라. 쭉 주시는 10개의 계명 두 돌비에 세워주시고 세부적인 사항을 다 주실 때 하나님께서 그 밑에서 기다리는 백성들을 보니까 이게 하나님께서 큰일 났어요. 이 백성들이 올라간 모세가 40일이 다 돼가는데 모세가 보이지 않자 모세가 어떻게 잘못된 것 같으다. 우리는 이대로 있으면 안 되겠다. 우리를 인도하여 낸 신을 만들자라고 아론에게 독촉해서 아론으로 하여금 그들이 가지고 온 은과 금을 걷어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듭니다. 크게 만들어 놓고 거기다가 제물을 바치며 사람을 바치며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그들이 찬양하고 있는 모습을 하나님이 보시고 모세에게 빨리 내려가도록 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이 들려주셨던 두 돌비를 들고 내려와 보니까 이게 말이 아니에요. 백성들이 그 금송아지 우상 앞에서 뛰놀면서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어요. 이때 모세가 그들을 향하여 돌비를 던지면서 다시 모든 것을 재정비하고 그들을 멸망당하는 자들, 우리 지난 시간 봤잖아요. 그렇게 시켜놓고 그들이 시내산을 향해서 멋지게 가다가 이제 어디에 이릅니까? 그 우여곡절 속에 가데스 바네아에 이릅니다. 이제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러서는 가나안을 점령할 일이 그냥 눈앞에 있습니다. 그때 백성들이 모세를 향하여 하지 말아야 한 가지 일을 하는데, 우리에게 그 들어갈 땅이 어떤 땅인지 우리 한번 정탐하고 올 수 있도록 우리에게 정탐꾼을 보내게 해달라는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원치 않으셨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의 요구대로 그러면 각 지파에 한 사람씩 12명을 선정하도록 하고 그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껴서 12명을 가나안 땅 정탐꾼으로 보냅니다. 보내면서 그 땅이 어떤 땅인지, 그 땅이 기름진 땅인지, 그 땅이 산지인지 평지인지, 그 땅의 과실은 어떤 것인지 다 돌아보고 40일 동안 정탐을 하고 오라고 합니다. 이제 40일 동안 정탐하고 돌아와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그 자리에서 백성들은 40일 기다렸다가 정탐꾼들 12명이 와서 보고를 합니다. 그 땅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 땅에서 가져온 과실을 보십시오. 이렇게 풍성합니다. 그야말로 아름다운 땅입니다. 멋진 땅입니다. 그런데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키고리 장대의 네피림을 보았고 아낙자손을 보았습니다. 정확하게 정탐하고 온 것을 보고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나서 두 패로 갈라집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은 그 아름다운 땅이니 올라갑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능히 이길 수 있으니 올라갑시다. 그런데 10명의 정탐꾼들은 그와 반대되는 이야기를 합니다. 아닙니다. 올라가면 우리는 죽습니다. 그들 앞에 우리는 메뚜기 같은 존재입니다. 올라가면 우리 새끼들은 다 사로잡힐 것이고 우리는 그 땅에 가서 살지도 못하고 죽을 것이니 우리는 못 올라갑니다. 백성들이 못 올라간다는 소리를 듣고 그때부터 불평과 원망과 통곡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때 여호수아와 갈렙은 옷을 찢으면서 백성들을 향하여 외칩니다. 그러지 마라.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그들의 신은 떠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린 능히 올라가 이길 수 있다라고 아무리 외쳐도 외치는 모세와 여호수아를, 죄송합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을 향하여 돌을 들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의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을 보시고 이 목이 곧은 이 백성들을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되느냐. 너희들이 출애굽하면서부터 홍해 앞에서 불평해서 내가 홍해를 갈라줬고, 마라에서 쓴물을 들고 불평해서 쓴물을 달게 했고, 먹을 것이 없다 그래서 만나를 내려줬고, 껌껌이 불평할 때마다 내가 너희들에게 함께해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었음에도 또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들어가면 죽는다고 원망하냐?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하나님께서 그때 결단을 하시고 모세를 통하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세야, 이 백성이 이대로는 못 들어가니 이 백성들을 데리고 40일, 40년을 다시 너희는 돌아야겠다. 이들이 40일 동안 정탐하고 왔으니 하루를 1년으로 환산해서 40년 동안 이들은 광야에서 유리방황할 것이고, 이들이 들어가면 죽겠다고 말했으니 20세 이상 된 자들은 다 광야에서 죽어 넘어갈 것이고, 그리고 어린 자식들은 사로잡히겠다고 했는데 내가 그 어린 자식들을 데리고 가나안 땅을 점령할 것이다. 그리고 모세를 통하여 뒤로 돌려서 38년 동안을 방황하게 합니다. 그러는 과정 속에 불평했던 그 출애굽 당시에 장년이었던 20세 이상 된 자들은 광야에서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20세 이하 됐던 어린아이들이 성장을 해서 그들 나이가 이제 거의 60에 가깝고 그 밑에 나이들이 이제 마지막 가나안 땅을 점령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하였느니 너희들은 그렇게 하지 마라. 출애굽해 가던 이들이 가데스 바네에서 들어가면 죽는다, 사로잡힌다 원망했던 것을 하나님은 내가 너 말한 대로 해줄게. 원망한 대로 죽어. 못 들어가, 들어가지 마. 그들을 광야에서 하나님이 멸망시켰나니 너희들이 그것을 본보기로 삼고 믿음의 길을 가다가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다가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그것 때문에 불평하지 마라. 원망하지 마라. 불평과 원망한 대로 하나님께 해주시겠다고 오늘 본보기로 삼으라고 주시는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무서운 경고의 말씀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목이 곧은 줄 압니까? 그 가나안 땅을 앞에 두고 그가 불평하다가 38년을 돌아서 이제 40년이 다 되어진 시점에요. 마지막에는요, 고라의 반역이 있었어요. 이때 고라의 반역에 동참해서 14,700명이 죽었어요.
이 고라의 반역은요, 38년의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이제 다시 그 자리 돌아와 가지고 가나안 점령을 앞에 두고 있는 시점에 고라와 다단과 아비람과 온 네 사람이 작당을 해서 모세에게 대항했어요. 이들은 모세와 사촌지간이에요. 네가 뭔데 너희가 대장하냐? 네가 뭔데 네가 지도자? 나도 지도자 될 수 있는데 왜 이렇게 고생시키고 왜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 이제 너희 지도를 받지 않겠다. 왜 우리 총회에 서려고 하느냐라고 이들이 불평하면서 원망하면서 모세에게 대항합니다. 여기 250명의 어떤 그 저명한 인사를 포함해서 작당을 해요. 그리고 거기에 동참한 자들이 또 많아요. 하나님께서 그걸 보시고요, 그 자리에서 산채로 땅에 묻어버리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죽은 자들이 14,700명이라 그래요. 이렇게 지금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믿음의 길을 가다가 원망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하나님은 너희들이 원망하고 불평한 것은 그대로 받으신다. 그걸 오늘도 거울로 주셨음을 여러분들 기억하신다면 오늘 주신 이 무서운 세 가지의 경고의 말씀을 두렵게만 받지 마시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으로 받으시고 오늘부터 주어진 믿음의 길에서 하나님을 제일주에다 놓고 어떤 말씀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주가 말씀하시오니 힘들어도 가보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라고 화답하며 가는 길에 어떤 난관과 고난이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그것 때문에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말고 그것을 통과하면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가 나를 위해 준비되어 있음을 믿고 오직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멋지게 소망 가운데 걸어가셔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장중에 샘을 받으시는 우리 식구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